네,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농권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이 게임은 여타 다른 공포게임들하고 비슷하게 귀신을 피해가지고 목적지까지 가면 되는 그런 게임이라고 들었는데, 문제는 이 게임은 귀신한테 총을 쏠 수가 있어요. <laughs> 건법을 쓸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어, fucking ghost hunter. 아, 너무 좋아. 그러니까 이제 귀신을 무서워할 필요가 없어요. 갈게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꺼진 드럼통도 다시 한번 보자. 어, 여기 안에 이제 그 생매장 되어 있는 그 사람들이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막 놀래킬 수도 있기 때문에 음 조심해야 됩니다. 딱 봐도 그 시신, 시신인 것 같은데? 뭐 어떤 necromancer가 여기다가 장난질을 해놓고 갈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확인사살. <laughs> 야, 이 조만한 한 손에 들어오는 그 화약 무기가 뭐라고 사람에게 이렇게 거대한 용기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희망을 쥐어주는지. 아, 좋은데 좋은데? 자, 뭐 쭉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총알이 떨어진다고? 오, 씨발, 야, 뭐야, 총알 개수 정해져 있었어? 조... <laughs> 뭐야! 야, 이거 메탈 슬러그 마냥 기본 딱 총에는 뭐 총알 무한인 거 아니었냐? 나 그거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야, 씨발, 숫자 주네? 어, 좆됐다. 아껴 쓸게요, 지금부터. 어, 뭐야. 아, 이건가? <laughs> 야, 탄착점 방금 개지렸다. 와, 야, 뭐야, 야, 야, 씨발. <laughs> 어이, 깜짝이야. 어이, 이쪽으로 가면 되나? 어, 이거 뭐야? 어, 야, 야, 문 두드리는 소리 들리는데? 나 말고 다른 존재가 여기 있는 게 분명한데? 사람이면 나오고 귀신이면 나오지 마라. 분명히 경고했다. 이 경고를 무시하고 내 앞에 머리를 들이내미는 새끼는 앞통수와 뒤통수 사이에 내가 웜홀 군형을 뚫어줄 거야. 뭐야? 아! 아! 장전! 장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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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이 새끼야! 어, 아유. 돌리니까 귀신이 나왔는데? 핑크? 어, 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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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이 없어! 총알이, 총알이, 총알이! <laughs> 파란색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 어! 나이스!
죽어 이 새끼야! 성불! <laughs> 어? 뭐야? 아! 맞는 길이 있나봐요. 노란색이 맞는 길이었나 보네. 잘못된 거를 돌리면 귀신이 튀어나와가지고 나를 겁주는, 야생에 뭐 귀신이 등장하였다, 넌 좆됐다, 그런 거였나 보네. 여긴 딱 봐도 못 들어가고 이 좁은 데로 들어가가지고 여기를 문을 열 수 있는 해법을 가져와야 되는 느낌이죠? 하... 존나 들어가기 싫다. 혼자 했으면 이미 빤스 벗고 알몸으로 건물 바깥으로 도망쳤든지 게임을 껐든지 했겠지만 저에게는 이 영혼의 반려자 이누야샤에게 철새가 있다면 나에게 이 데저트 이글이 있다. 준비됐어 파트너? 우리를 방해할 적들을 위해서 저 씨발! <laughs> 머리. 야 잠시만, 총알. 파, 파트너? 파트너! 파트너! <laughs> 파트너가 수명을 다했어! 어? 뭔가 있어, 뭔가 있어. 어, 총알 얻었다! 누군가 책상 뒤에서 이상한 소리를 들었습니다. 귀신이 들었습니까? 야, 그래도 얻었어! 파트너에게 산소호흡기 끼움! 남은 총알의 개수 스무 발? 어떤 귀신이 나오든지 간에 지옥의 염라대왕님 곁으로 산지직송으로 보내줄 수 있을 그 정도의 수량이야? 야, 이 개새끼야! 탓! <laughs> 이 귀신 새끼들 뇌가 썩어서 그런지 지능이 현격하게 떨어지는구만. 내가 근접하며 나에게 확 달려 들어가지고 나를 이제 잡아먹으려는 얄팍한 초박형 콘돔 같은 생각. 그럼 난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총알이 없는 어... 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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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총알이 없어. 총알이 없어. 야! 씨. 이퀄브리엄 건카타 좀 배워놓을걸. 총알이 없으니까 뭐 빈 깡통이네? 오케이. 최대한 적은 총알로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제압할 줄 알아야 돼. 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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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헤드샷! 오, 오고고고 하면서 쓰러지는구만. 여기 뭐가 있지? 이 책가지들. 아, 뭐 없는데? 일단 총알을, 아, 이것도 세이브가 되는구나! 잠시만, 일단 총알을 그러면 가득 채우고. 좋아, 오케이, 오케이. 위치, 총알 나오는 위치를 외워놨어요. 역시 사람의 마음의 여유는 그 호주머니 속에 총알 개수에 따라가지고 정해지는 법이라니까요. 오케이, 다 잡았지? 나오면 뒤진다? 나오면 바로 더블 건 호크 새끼들아. 아, 뭐, 뭐지? 아, 뭐야, 뭐 해야 돼?
뭐냐고! 길 알려달라고! 아우, 예병! <laughs>